안녕하세요. 오늘의 Funny Math는 우리 한 중학교 2학년 때랑 고등학교 1학년에 많이 나오는 색칠하는 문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문제 되게 신박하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오른쪽 도형을 네 가지 색으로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이게 바로 썸네일 문제였어요. 좀 복잡하게 생겼는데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내신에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 한번 살펴보면은 보세요. 오른쪽 도형인데 하나, 둘, 셋, 네 칸짜리예요. 네 칸짜리를 네 개의 색으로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단 인접한 영역은 다른 색을 칠한다 라는 문제죠. 많이 보셨던 문제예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요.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시험 볼 때 4, 3, 3, 3 하면 틀립니다. 혹은 이렇게도 많이 푸시죠? 4, 3, 3, 2 하면 또 틀립니다. 왜 틀리냐면요. 이걸 우리가 실수하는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방금 풀었던 그 두 가지 경우를 잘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여기에 색깔을 칠하고 또 여기에 색깔을 칠했을 때 여기에 검정색을 칠하느냐? 그럼 여기에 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개니까? 두 가지가 올 수 있거든요. 왜? B랑 D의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검정색을 칠하느냐? 아니면 여기에 C에만 이웃하지 않으면 되니까 빨간색을 칠하느냐? 빨간색을 칠하면 A에 올 수 있는 색깔은 세 가지로 바뀌거든요. 이해되시죠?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누구? 바로 A와 C의 색깔이 같은가 혹은 다른가 하는 문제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실제로 한번 해결해 볼까요? 자, 첫 번째, A와 C의 색깔이 같을 경우, 그 다음 두 번째, A와 C의 색깔이 다를 경우 나눠서 문제 해결해 볼게요. 자, 우리 A랑 C랑 색깔이 만약에 같다면 어떻게 풀어야 하냐? A와 C의 색깔을 먼저 칠해 주시고요. 그럼 몇 가지 경우의 수? 그렇죠. 네 가지 경우의 수. 자, 그 다음 두 번째, B의 색깔을 칠해 주셔야 되겠죠. 자, A랑 C에 제가 파란색을 칠해놨어요. 그러면 색깔 4개 중에 하나 썼으니까 B에 올 수 있는 색깔은 몇 개인가요? 세 가지가 맞습니다. 됐죠? 자, 그럼 세 번째, 안 칠한 거 D밖에 없네요. D에 칠할 색깔이요. B의 색깔은 상관이 없죠. 누구만? Only A와 C에 칠한 그 한 가지 색깔만 빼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올 수 있는 색깔도 몇 가지? 세 가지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칸을 칠하는 방법은 4 곱하기 3 곱하기 3 동시에 일어났으니까 곱사건이고요. 계산해주면 36가지라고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A와 C의 색깔이 같을 경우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그렇다면 A와 C의 색깔이 다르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A와 C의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A의 색깔 먼저 칠해주셔야 되겠죠. 네 가지. 파란색을 칠했어요. 됐나요? 자, 그럼 두 번째, C의 색깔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C부터 칠해볼게요. C에 칠한 색깔 몇 가지? 그렇죠. 자, A에 칠한 색깔 빼고 칠해야 해요. A색 제외.
그렇다면 몇 가지일까요? 세 가지가 될 거예요. 네 개 중에 A에 칠한 색깔 빼고 세 가지. 됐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안 칠한 거 B도 안 칠했어요. 그럼 B에는 누굴 칠할 수 있어요? 그렇죠. A와 C에 칠한 색깔 제외. A, C 제외. 그럼 몇 가지 칠할 수 있어요? 두 가지를 칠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 B랑은 상관없이 네 번째 D의 색깔 또한 누구와 누구를 제외해요? A와 C의 색깔을 제외시켜 주셔야 하니까 몇 가지다? 네, 두 가지다. 그렇다면 얘네도 동시에 일어난 곱사건이기 때문에 두 번째 경우의 경우의 수는 얼마다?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더라. 그럼 4, 4, 16 곱하기 3이니까 몇 가지? 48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경우 두 개로 나눠서 풀었잖아요. 우리 A 첫 번째 사건 A와 C가 같을 때와 두 번째 사건 A와 C가 다를 경우 따로따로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이 둘을 합사건으로 이어준다면 1과 2에 의하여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 36 플러스 48이므로 얼마예요? 84가지가 되겠네요. 자, 우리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야 딩동댕 정말 맞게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아까 썸네일 기억하시나요? 아, 한숨만 나옵니다. 보세요. 생각할 게 너무 많아요. 자, 얘랑 얘도 고려해야 하지만 얘랑 얘도 고려해야 하고 얘랑 얘도 고려해야 하고 이것만 고려해도 될까? 의심스러운 상황이란 말이죠. 아, 되게 복잡하네. 그래서 4칸이든 방금 본 8칸이든 뭐 12칸이든 100칸이든 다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 준비해 왔다고요. 그게 바로 뭐다? 점화식이다. 우리 예전에 그 요세푸스 이야기 하면서 점화식도 해봤고요. 또 했었나? 아무튼 점화식에 관한 문제를 몇 번 풀어봤었는데 점화식이라는 건 뭐더라? 바로바로 연쇄적으로 이상하네. 연쇄적으로 불이 붙듯이 하나를 구하면 두 개를 구할 수 있고 두 개를 구하면 세 개를 구할 수 있고 세 개를 구하면 네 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런 식 말하는 거죠. 짜잔. 그래서 아까 썸네일에 있었던 문제는 바로 8칸짜리였는데 이 8칸짜리만 구하는 게 아니라 그림 제가 바꿔놨죠. 네, n칸짜리의 도형에서 해결하는 방법을 구한 다음 그러면 한 칸도 칠하고 두 칸도 칠하고 세 칸도 칠하고 네 칸도 칠하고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100칸이라고 못 칠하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지? 라고 한번 아이디어를 잡아볼게요. 일단 문제가 원하는 거를 만족하고 n칸이 있는 녀석을 칠하는 경우의 수 자체를 an이라고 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가 중요했었냐? 누가 중요해서 잘 생각해보세요. 아까 1번이랑 n-1번의 색깔이 같으면 n번에 칠하는 게 3개. 그쵸? 1번이랑 n-1칸의 색깔이 다르면 n번에 칠하는 색깔은 몇 개? 2개. 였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기준을 누구로 잡느냐? 1번 칸과 어떤 칸? n-1번 칸의 색깔이 같으냐 혹은 다르냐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풀 거예요. 1번 칸과 n-1번 칸의 어떤 색깔이 다 같을 때, 그리고 두 번째 1번 칸과 n-1번 칸의 색깔이 어떨 때? 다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없으시죠? 아, 이해되시죠? 이해 없으시죠는 뭐야? <laughs> 이해 없으시죠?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케이스에서 1번 칸과 n-1번 칸 색깔이 같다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와 여기에 색깔이 같으니까 아, 그러면 n번 칸 그냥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이거 한 칸이라고 생각하자. 한 칸이라고 생각하자. 한 칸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n번 칸 칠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1번 칸과 n-1번 칸 있는 이거를 한 조각으로 취급하고 그렇다면 조각이 총 몇 개로 작아지는 겁니까? 그렇죠. 한 조각, 세 칸이 한 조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전체 조각의 개수는 n-1칸, n-2칸만 남는 거예요. 조각의 개수는 n-2개가 되더라. 됐어요? 그러면 그 n-2개를 뭐하고? 칠하고 그 다음에 누굴 칠해주면 돼요? n번 칸을 색칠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문제 있으세요? 없으시죠? 됐나요? 자, 그러면 한 조각 취급하기 위해서 우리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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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묶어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별칸이라고 했을 때, 자, 이 n-2개의 조각은 별칸부터 어디까지? 그렇죠. n-2칸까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걸 칠하는 경우의 수는요, an-2개가 되겠죠. 문제 없으시죠? 따라서 an-2개 곱하기 n번 칸 색칠하는 경우의 수, n번 칸 칠하는 거 몇 개예요? 그렇죠. 1번 칸과 n-1번 칸의 색깔과 다르게 하면 몇 가지? 세 가지가 남더라. 그러니까 곱하기 얼마? 3이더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되셨죠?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또 중요한 녀석 두 번째 누구였어요? 두 번째. 1번 칸과 어떤 칸이 n-1번의 칸이 색깔이 다를 경우를 한번 보자고요. 자, 그림 다시 지울게요. 1번 칸과 n-1번 칸의 색깔이 만약에 다르다. 1번 칸과 n-1번 칸 색깔이 다르다. 어? 그러면 얘를 쏙 빼요. n번 칸 그냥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칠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어차피 마지막에는 1번 칸이랑 n-1번 칸 색깔이 다른데? 이해되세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n번 칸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조각은 <clears throat> 목까지 메어요. 그럼 조각은 몇 개가 돼요? n-1개가 되고 그걸 뭐예요? 칠한다고요. 됐죠? 그런 다음에 누굴 칠하면 돼요? n칸을 색칠하면 돼요.
이 과정이 지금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n칸이 없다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n번 칸이 없다고 생각하고 n-1개의 조각을 칠하는 경우의 수는 당연히 몇 개겠어요? 우리 아까 n개 칠하는 게 an이었잖아요. 그럼 an-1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n번 칸을 칠할 텐데 이 n번 칸은 1번 칸과 n-1번 칸의 색깔이 다르니까 그래서 1번이랑 n-1번 칸 칠한 색깔 두 개를 제외해요. 그럼 몇 가지가 남아요? 네, 두 가지가 남겠죠? 그래서 얘는 몇 개가 된다. 따라서 얼마? A n-1 곱하기 2가 되더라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문제 있으세요? 없으시죠? 네. 그러면 이거 두 개는 무슨 사건이라고 했죠? 네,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따로따로 일어난 사건이니까 이거 두 개를 합해주면 뭐가 되더라? 내가 구하는 AN이 되더라. 그러면 아까 AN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에다가 한번 합해볼까요? AN은 얼마다? 3AN-2 더하기 2AN-1이더라 라는 사실까지 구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되셨죠? 네. 네. 그러면 우리 구하는 과정은 좀 지워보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 아까 해결했던 거 있잖아요. 해결해야 됐던 거, 해결했던 거 A4랑 그리고 해결해야 됐던 거 A8 한번 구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A2부터 구해볼게요. A2 너무 쉽죠? 두 개로 나누는 거니까 4, 3 몇 개? 12. 그쵸? 그 다음 A3 한번 구해볼게요. 이거 등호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등호로 예쁘게 바꿔줍시다. 네, A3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쵸? 4, 3, 2 몇 개? 24개. 됐죠? 그럼 아까 우리가 구했던 거 A4가 정말 맞는지도 한번 볼게요. A4는 3 곱하기 A2 더하기 2 곱하기 A3이란 말이죠. 그쵸? 그러면 3 곱하기 A2, 2, 3, 36인가요? 그쵸? 거기에다가 48 더하는 거 맞죠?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70, 84. 우리 아까 84 구했던 거 맞아요? 한번 가볼까요? 우리 아까 84가 맞았나? 네, 84 맞았네요. 그쵸? 이렇게 푸는 거랑 저렇게 푸는 거랑 값이 같아요. 그쵸? 신기하다. 그쵸? 자, 그러면 똑같이 A 몇도 구해요? 5도 구해야 되고요. A6도 구해야 되고요. <laughs> A7도 구해야 되고 A8까지 구하면 돼요. 그래서 이걸 계속 계속 계산하시면 귀찮으니까 컨닝 살짝 할게요. A6은 732, A7은 2184, A8은 6564가 되더라. 즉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H까지 있는 도형 A8은 경우의 수가 몇 개다? 6564다. 와우, 박수! 자, 이렇게 구하면 계산이 조금 귀찮아서 그렇지 뭐까지 구할 수 있겠어요? 뭐 100개도 구할 수 있고 1000개도 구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점화식의 매력입니다.
자, 오늘의 Funny Math는 사색 정리죠. 사실은 지도는 네 가지 색만 있으면 어떤 색으로도 다 칠할 수 있다라는 사색 정리의 내용에서 착안해서 우리가 경우의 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문제들 가지고 문제를 풀어본 건데요. 그런 문제도 뭐로 해결할 수 있다? 색칠을 규칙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점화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 수학에서의 규칙성은 뭐다? 점화식이다 라는 내용까지 확장하게 됐네요. 자, 오늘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